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지존입니다. 자, 오늘은 컨텐츠 경기장 현재 5위인데요. 네, 순위를 높이기 위해서 오늘 갓깨비만의 경기장, 은근히 빠져들게 만드는 갓깨비 게임 도전해 보겠습니다. 1위가 곰돌이푸 곰발바닥. 오늘 2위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도전! 자, 곰발바닥부터 도전하겠습니다. 뭐 이거 쉽게, 어우, 쉬운 게 아닌데요. 피가 이렇게 왜 차지? 피가, 아, 네. 자, 오늘은 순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발바닥님이 어디 있지? 곰발바닥님을 찾아야 됩니다. 네, 곰발바닥. 빨리 끝내자, 빨리빨리. 네, 2위로 올라섰습니다. 2위로 올라섰습니다. 곰돌이 푸 몇 번 남았나 한번 보고요. 곰돌이 푸. 일단 곰님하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1위를 하려면 대상을 아주 잘 골라야 됩니다. 네, 1927. 자, 도전 한번 하고.
자, 이번엔 곰돌이푸 1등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차이가 나네요. 안 되네요. 네, 안 됩니다. 어우, 이거 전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전력 차이가 매우 많이 나네요. 네, 5번까지 더 구매할 수 있습니다. 4번의 도전이 남았군요. 네, 뭐 쉽게 제압을 하니까 예, 뭐 긴장감은 일단 없습니다. 자, 이번엔 곰고미님은 안 되고 곰탱이님 한 번 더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은근히 빠져드는 게임입니다. 은근히 빠져드는 방치형 RPG 게임입니다. 마지막 한 번, 또 곰님 한 번 더.
네, 1위를 차지했습니다.